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clears throat> 구십오 번째 챕터. 까르마의 다양한 얼굴들. 유전의 법칙이 까르마의 법칙에 대하여 종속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인과관계는 그 속에 들어있는 보다 깊은 사실과는 일치하지 않는다. 육체적인 유전의 흐름은 극장 간판의 테두리를 달리는 빛의 흐름과 같다. 일종의 자력의 법칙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영혼은 자기의 요구에 가장 잘 호응해주는 가족의 무리나 이것이라면 갈 수 있겠다 싶은 육체에게로 반드시 끌려가게 마련인 것이다. 따라서 유전과 그 밖의 육체적 근원인, 근인인, 근인은 실로 카르마의 강제적인 자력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다. 인간의 모든 성향을 유전으로 돌리고 모든 질병을 육체적 근인으로 돌리는 것은 이런 견해에서 볼 때 <clears throat> 마치 연회에 초대된 손님이 훌륭한 대접을 받으면 음식을 나르는 하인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 것과 같다. 실제로 식탁에 요리를 날라오는 것은 하인이지만 그 하인은 주인의 명령에 따라 그렇게 하는 것에 불과하다. 까르마를 결정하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동기이며 말이나 글이 아니라 정신이라는 것이다. 사회적인 죄라는 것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다. 고대의 지혜는 남의 자유의지를 침해하는 것이 절대적인 악이라고 한다. 바가바드 기타는 까르마의 개념에선 행위 그것은 개인적 관심을 갖지 않고 초연이 있는 데에 미래의 까르마를 지어내지 않는 비결이 있다. 즉 그가 실제로 까르마의 결과를 받고 있는 이상 그는 사회적 관습으로 강제된 그 직무상의 행위와 같은 수준에서 심리적으로 긍정한 죄를 저질렀음이 틀림없다고. 인과관계는 아주 가까운 과거에 있을 수도 있고 먼 과거에 있는 경우도 있다. 더구나 그 원인의 내 종류 내지 단계도 육체적인 것, 감정적인 것, 정신적인 것, 윤리적인 것 등 모두 다르다. 우연이라는 요소가 만물이 창조되는 데에도 확실히 있을 수 있다는 점이다. 젖먹이 때부터 한쪽 눈이 멀고 귀가 들리지 않는 십 세 여아의 경우 리딩은 참으로 딱한 사-, 상태로군요. 그러나 그것은 까르마가 아니라 우연입니다. 간호사가 깨끗이 씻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되고부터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때 쓴 방부제 같은 것을 잘 씻어내주지 않아 그것이 눈과 귀에 작용하여 염증을 일으켜서 그 기능이 망가진 것 같습니다.
출산 때 날카로운 핀셋을 쓰다가 상처를 내어 결국 정신 이상이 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의사가 실수를 한 것입니다. 결국 이 일로 누군가가 비싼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이 사람은 참을성 있게 오래 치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환경을 바꾸어 주도록 하십시오. 객혈을 한 사람의 경우 리딩은 지극히 자극이 강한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귀울림에 시달리는 사람의 경우 리딩은 이것은 순전히 육체적 원인에서 오는 현상으로 까르마 때문이 아니다고 합니다. 머리 쓰는 일을 쉬고 목 운동을 하라고 권합니다. 목 운동은 리딩이 시력이나 청각 회복을 위해 흔히 권하는 세 가지 간단한 동작으로 되어 있는 운동을 말한다. 십오 세의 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은 남자의 경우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마음에, 마음의 눈이 열리기 위해 필요한 경험이다. 뭔가 부채를 지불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해방시켜주는 진리를 배우기 위해서이다. 라고 리딩은 말하고 있습니다. 진행성 근육 위축증을 앓고 있는 남성의 케이스. 이 병은 태아 때에 생긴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조상의 죄도 아니고 본인의 죄도 아니며 이 사람이 현생에서 인내와 성실이라는 교훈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보기 흉한 불구의 몸 때문에 우울해지고 비관하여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만사가 마음에 따라 어떻게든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재난이 전혀 우연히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은 영혼이 자라나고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우리가 보는 성서는 예수에 관한 여러 가지 일을 후에 여러 사람이 기억을 더듬어 기록하고 이를 다시금 이중 삼중으로 번역한 글입니다. 몇 번씩 번역을 하는 과정에서 원래의 뜻과는 정반대로 달라져 버린 그 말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성서가 예수의 가르침을 원래대로 정확하게 전해주고 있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까르마의 목적은 육체적 고통을 겪는 아이를 그가 가지게 된 것은 그의 인간성의 천박한 부분을 보완해주기 위해 오는 경험입니다. 인생의 괴로움은 항상 영혼의 성장 기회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까르마는 진정 정밀한 법칙입니다. 그러나 그 목적은 길에서 벗어난 영혼을 다시 우주의 존재 법칙에 어울리도록 이끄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영혼이 스스로의 결점을 자각하여 의식적으로 자진해서 스스로를 조정한다면 그 노력으로 획득되는 진보는 까르마가 자동적으로 가져다주는 경험을 통해 이루어가는 진보와 대체로 같을 것입니다.
까르마의 목적은 잘못을 바로잡는 데 있습니다. 까르마의 진정한 목적이 교육이고 교정임을 깨닫는다면 그것이 가르쳐주는 징벌이 결코 무자비한 것은 아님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방향의 힘이 가해짐으로써 이때 새로운 힘이란 올바른 생각 및 올바른 행위입니다. 원래의 까르마의 방향이 달라지고 그 힘은 약해지는 것입니다. 까르마의 법칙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필연적으로 사회적 모순에 접어들게 됩니다. 대부분의 비극적인 고통은 과거 생에서의 어떤 종류의 도덕적 태만에 기인한다는 것을 믿는다면 불구나 불행이라는 모양으로 인간에게 가해지는 속박이 실은 우주의 교육 목적의 나타남이라고 믿는다면 우주의 법칙이 작용하는 것을 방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인도의 대중은 천벌에는 간섭하지 않는다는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마누의 고대 법전에선 사회는 당연히 직업상 필요한 어떤 계급 조직으로 나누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가르침이 사회의 관습이 되고 그 관습이 사회 질서를 결정된 것입니다. 그리고 민중의 구십 퍼센트가 문명이기 때문에 전통과 미신이 손을 맞잡고 이 관습의 결정을 극도로 편협하고 엄격한 것으로 만들어 놓고 말았습니다. 불가촉천민은 전생에서 오만과 억압을 보상해야 하기 때문이라는 논리에서 이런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까르마는 필연적으로 현생에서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로 인간을 끌어다 놓는다는 힌두교의 제일 전제를 인정한다면 또 사회의 계급제도라는 그들의 제이 전제를 승인한다면 우주에 관한 초자연적 진리를 바탕으로 한 것, 그들의 결론이 논리적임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논리대로라면 이는 인간은 라이프니츠가 말하는 단자처럼 각기 다른 단자의 진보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자기 속에만 들어와 앉아 있으면서 우주 속에서 자기 자신의 의지와 자기 자신의 궤도를 쫓고 있는 창문 없는 조그마한 캡슐이 되고 맙니다. 휘트먼의 시 나는 앉은 채로 세상의 모든 고뇌를 바라본다. 그는 윤회를 믿었습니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북구 성북동에 있는데요. 어, 일 년 과정에 매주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간씩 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월과 사월에 일 학기 등록이 가능하고 팔월과 구월에 이 학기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 전화번호와 메일 주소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